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호요버스의 인기게임 젠레스 존 제로의 2.0 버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와이페이 반도야. 바다가 보이는 대도로에 위치한 뉴에리두 폰타늄의 생산지지.
6월 6일날 1주년 기념으로 많은 이벤트와 사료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일만 없었다면 무척 좋은 곳이 되었을 테지.
지금 이 타이밍이 시작하기 딱 좋은 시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때 어떤 조합을 준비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라바라 탕수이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첫사랑보다 꼴보다 끔찍해요.
1주년을 맞은 2.0 이벤트는 정말 폭발적인 수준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때 계정을 하나 제대로 잡고 시작할 수 있다면 초반에 훨씬 편하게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신규 캐릭터 의현을 비롯한 강력한 캐릭터들도
이곳은 정말 평화로운 건 평화로운걸?
6단지랑은 확실히 다른 풍경이네.
직접 뽑는 재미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뉴비분들의 조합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만큼 평화롭진 않은 것 같아.
먼저 2.0의 핵심 신캐 의현입니다.
느낌이 좋지 않은데.
현무속성의 명파를 가진 캐릭터로 딜링과 생존 능력을 모두 갖췄고 적의 방어력을 무시하면서 피해를 주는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또 문제가 생긴 걸까요? 아니, 재앙의 징조는 공동에서 비롯되었지만 거리에도 재난의 기운이 도사리고 있군. 응?
거기에 딱 맞는 전용 서폿인 물리 속성의 방어 캐릭 바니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바니노가 체수를 펼치면서 적을 공격하여 에너지 강화를 통한 이 효과로 의현과 바니노 조합은 0tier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탑스는 현지의 모든 폰타늄 관련 사업을 독점하고 있어. 그렇게 이 도시의 번영을 가져왔지. 하지만 독점의 결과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어.
두 번째 추천 조합은 아스트라입니다. 서포 측에서 현재까지 0tier라고 분류되고 있고 다양한 조합에 참여가 가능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명함은 가져가는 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르는 법이니까. 뭔가 수수께끼 같네요. 이 땅 아래에 확실히 비밀이 숨겨져 있긴 하지.
특히 야나기나 트리거, 이블린 등 고성능 딜러 조합에 잘 어울리기 때문에 딜러를 챙겼다면 아스트라 조합으로 맞춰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모든 일의 진실이 밝혀질 때 그 비밀은 제에게 시작이 될지도.
세 번째로 추천하는 거는 귤복복 조합인데요.
뭔가 참 복잡한 것 같네요.
보호막 서폿이라 현재 아스트라한테 밀려서 티어가 낮아졌지만 앞으로 보호막이 중요한 컨텐츠가 나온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챙겨가는 것을 추천드리고, 특히 신규 캐릭터 의현이 나올 때 귤복복도 충분히 고려되는 조합이기 때문에 균형 잡힌 팀을 만들고 싶은 분한테는 추천되고 있습니다.
안심해. 이번 조사가 필히 먹구름을 걷어낼 테니까. 그러니까 아직 상황을 반전시킬 기회가 있다는 거죠? 맞아. 어떠한 위험이 닥친다 해도
문제는 소개해드린 조합을 가진 리세계 매물이 적은 편인데요.
도시를 관철하고 초심을 잃지 않는다면.
하지만 뉴비아 플랫폼에서는 검증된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조합을 가진 리세계를 찾을 수 있습니다. 뉴비아 플랫폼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리세계 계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조합 또는 자신이 원하는 조합이 있다면 맞춰서 고려해 볼 수 있고 실시간으로 구매자의 리뷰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올해 2월 젠존제 대규모 정지 사태가 있었습니다. 대리대행, 해외 플랫폼 등 리세계 계정을 산 사람들은 정지를 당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지 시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했지만 뉴비아는 달랐습니다. 정지당한 사람 모두 환불 처리가 되어서 피해자가 0명입니다. 최대 2달까지 리세계 보증 제도를 제공하고 있어서 정지 걱정 없이 리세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젠존 내 1주년 2.0 버전이 시작하기 딱 좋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즐거운 게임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